안녕하세요. JUNSANG up 게임즈입니다. 이번에는 이 개미집 입구를 통해서 밖으로 나가서 외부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이 저의 개미집입니다. 이 저의 개미집 주변에는 수많은 개미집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파란색으로 둘러싸인 곳은 보호되어 있는 곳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보호가 되지 않은 곳에는 침입을 할 수가 있죠. 정찰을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침입이나 정찰을 하려고 하면 제 보호 상태가 해제가 돼버립니다. 그러나 저의 연맹의 도시들은 공격할 수 없습니다. 병사나 자원을 지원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 외부에서 하는 활동은 침입과 정찰 말고도 사냥과 채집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야생동물들을 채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레벨 3 메뚜기를 공격하면 6천에서 8천의 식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공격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모래가 부족하기 때문에 모래를 얻을 수 있는 무당거미를 공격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이 무당거미를 공격하려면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이 무당거미를 공격하려면 이렇게 원하는 대열을 정한 뒤에 출정을 시키면 됩니다. 출정을 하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저의 집으로부터 이 원하는 출정할 곳이 멀면 멀수록 더 오래 걸리죠. 이렇게 원하는 목적지에 다 공격하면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 이렇게 공격을 하면 전투 보고가 오죠. 사냥 보고. 저희가 이겼습니다. 그래서 전리품으로 모래 6497을 가져갔죠. 경상을 입은 개미들도 있고 중상을 입은 개미들도 있습니다. 경상을 입은 개미들은 잠시 동안 전투 능력을 잃지만 곧 다시 회복합니다. 그러나 중상을 입은 병정개미들은 병정개미 치료지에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그렇지 못한 개미들은 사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개미들이 저희 집으로, 개미집으로 무사히 운송되면 병정개미 치료지에서 이렇게 빨간색이 뜨게 됩니다. 이 개미들을 모두 치료해야 합니다. 치료를 하는 데에는 개미의 수만큼 일정한 시간이 걸립니다. 치료가 끝나면 부상병들이 원래대로 복귀합니다. 이런 야생동물 사냥 말고도 채집이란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모래더미나 습토더미, 관목숲, 다이아 광산, 쥐며느리 군락, 흰개미 집 등 여러 가지 채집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흰개미 집은 채집이 아니라 야생동물 공격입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를 들어 제가 모래가 부족해서 모래를 채집하고 싶으면 똑같이 대열을 보내서 할 수 있습니다. 채집은 많은 시간이 걸리지만 많은 자원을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병정개미들이 손상을 입지 않을 수도 있고요. 채집지의 레벨이 높아질수록 얻는 자원이 많아지지만 그만큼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 참고로 야생동물마다 얻는 자원의 종류도 다릅니다. 그리고 이것 말고도 디앤츠에는 몇 가지 기능들이 더 있습니다. 선물이나 급여, 연맹급여, 보상 등으로 받는 것 중에는 인벤토리 아이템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인벤토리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이 인벤토리 아이템들은 제가 원할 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모래 4800 모래를 사용하면 제 모래가 느는 거죠. 그 이외에도 가속, 버프, 그리고 기타 같은 게 있습니다. 이 버프 아이템 중에는 개미집 보호도 있습니다. 이 수량이 제한되어 있고 이 보호 상태가 아닌 제 개미집은 다른 개미집들의 정찰이나 침입을 받을 수 있으니 이 보호는 아껴서 쓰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특종개미들이 있고 우편이 있습니다. 이 우편에는 다른 플레이어들한테 보낼 수 있는 메시지, 그리고 연맹한테서 오는 메시지, 다른 개미들과의 수비나 침입 메시지, 이벤트 메시지, 게임 본사에서 오는 메시지, 시스템에서 오는 메시지, 자원 채집 보고, 야생동물 전투 보고 같은 것이 있습니다. 임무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하면 임무로 여러가지 상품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 말고도 보상센터에서 여러가지 보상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벤트 센터에서도 여러가지 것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 JUNSANG up 게임즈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